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천마전. 아, 이번에는 제대로 초반에 흥했을 때를 한번 해봅시다. 처음에 사는 거는 저번에 했을 거랑 똑같고, 저기 보시면은 육검이랑 그 다음에 사냥꾼 갑주 이렇게 두 개 사주시고, 돈이 올랐어요. 아, 올라가지고 이거 두 개 사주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아, 강타 안 들었네. 저번에 강타 든다 든다 했는데 강타를 안 들었구나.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점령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 돌격병 때리다가 딸피 되잖아.
아군이 중앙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그럼 이렇게 잡아주세요. 한 마리씩이라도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. 보스는 뒷전이야 일단은. 아, 일단 영웅은 뒷전이고. 잡을 수 있을까? 안 되네. 아, 약해. 어, 어쩔 수 없어요. 초반에 얘 약해. 얘가 약해서 잡기가 힘들어요. 일단 레벨업 하면 바로바로 올려줘요, 스킬. 왜 계속 때려 얘? 아, 아, 못 때리겠다. 아, 잡았네요. 그 다음에 일단 포탑은 되도록 때리지 말고요. 점장은 자주 해주세요. 아마 점장 좀 있으면 할 수 있을 거야. 점장은 자주 해주시고요.
아군이 중앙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일단 이 녀석부터 잡고, 레벨 사 되면은 도깨비 분, 도깨비 변신술 배울 수 있거든. 그거는 근데 마나가 좀 많이 들어요. 변신하는데. 변신하는데 마나가 좀 많이 들어가지고 못 잡겠는데 이번에도. 아, 못 잡았어. 근데 저 어쩔 수가 없어요. 저거 초반에 약해가지고 운이 좋으면 잡는데 거의 못 잡아. 못 잡는다 보면 돼요. 영웅 잡는 거보다는 우선적으로 애들을 잡을 수 있도록 스킬을 잘 쓰면서 이제 이천 원 모였잖아. 그럼 이제 집에 가요. 집에 가서 칠검 하나 사고요. 그 다음에 신선의 장화, 그 다음에 사냥감주 못 사네요. 사냥감주 사도 되고요. 못 사도 되고요. 어쩔 수 없어. 그 다음에 스킬 배워주고 변신술 나왔죠?
그 다음에 중앙에 가면은 아마 교전하고 있을 테니까 점령은 못하겠고, 일단 요 녀석 잡고, 이제부터 이 녀석 잡, 잡을 수가 있어요. 조금은. 나와봐. 아이씨, 레벨업 했네. 아이씨, 그냥 점령하죠? 어, 점령하시고, 레벨업 했으니까 스킬 레벨업 해주시고, 어차피 인마들 저 때리러 안 와요. 못 와요. 중간에 꼬여서. 근데 이렇게 한 대 맞으면은 점령이 안 되는데 운 좋게 점령이 됐네. 어딨어? 잡아야 돼요. 변신해서라도 잡아. 자, 이제 뒤로 살짝 갔다가 애들이랑 같이 와요. 잡아줘야 돼요, 이거. 애들 아직도 씨에스 많이 먹어야 돼. 그 다음에 이제 오십칠 초 됐잖아. 사 분 오십팔 초 이렇게. 그럼 여기 위로 가요. 그러면은 강아지 나오거든? 인마들 잡으면은 레벨업도 빠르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어. 그 다음에 여기쯤에서 한번 쓰고, 못 잡았다 싶으면은 요거 두 대 요렇게 때려주면 돼요. 어차피 탁 소리 안 나도 잡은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좀 느린 놈 있지. 요놈, 요놈, 말하는 놈. 이놈 무조건 잡아야 돼요. 돈 줘요. 삼백 원인가 사백 원인가 주거든? 육백 원 주네요. 아이, 주네. 이놈 잡고 나와봐. 야, 나와봐. 아이씨, 이놈들이 아주, 어, 살판 났다, 그치? 나와봐. 어차피 니들이 못 잡어. 자, 이제 사천, 사천 원이 모였잖아. 그러면 이제 집에 가요. 요거 사주고요. 구검. 그 다음에 여기서 갑주, 투구에서 머리 요렇게 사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정글을 돌 거예요. 루트를 바꿨어. 이제 정글을 도는 이유가 운이 좋으면은 무기나 아니면 장비, 투구나 뭐 방어구 이런 거를 좋은 걸 낄 수 있어. 예를 들면 이제 뭐 현무 불괴갑이라던가 아니면 쐐기 황금 투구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그것도 운이 좋으면 나오고 운 안 좋으면 안 나와요. 그리고 여기서 잡고 얘, 얘 잡고 그 다음 위로 올라가면 여기 부엉이 있거든. 여기 부엉이까지 잡고 황금 조각 나왔죠. 그러면은 이제 쐐기 황금 투구를 낄 수 있어. 나 위에 한 바퀴 또 돌 거예요. 근데 돌기 전에 애들이 왔으니까, 아, 쐐기 황금 투구가 아니라 쇠자네요. 제가 아직, 예, 바람을 많이 알지를 못해가지고 아이템을 저 아직 육 차까지밖에 못 찍었어요. 여기서 이제 애들 패줘요. 한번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이제 다시 사냥을 하는 거지. 이제 정글에서. 여기서는 부엉이부터 잡아요. 여기에 부엉이 있거든요. 황금 조각 또 나왔네. 근데 저거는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굳이 안 막아도 돼요. 아마 골출기 임마가, 임마랑 이제 도깨비, 도깨비 대왕? 그렇게 두 마리가 그거 줘요. 현무 불괴가. 그 다음 부엉이랑 저기 아까 그 나무 잡았던 거 있지. 그거를 잡으면은 이제 그거 방금 먹었던 황금 조각 그런 거 먹을 수 있고요. 근데 현무 불괴갑은 안 나오겠네요. 보니까 어, 안 나올 것 같다. 기복도령에 얘도 이제 황금 조각 줘요. 얘까지만 잡고 대충 이제 파밍해가지고 장, 갑옷 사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 점령해도 되고요. 아, 그거는 이제 플레이어 마음대로입니다. 쇠자 황금 투구 엄청 좋아. 여기서
아군이 중앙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방어도도 올라가고 포탑 두 개까지 깨고 집에 가서 갑옷 사, 사올까요? 갑옷은 하나 있어야 되니까. 변신해서 때려도 데미지 올라갑니다.
그 다음에 요놈 오거든. 요놈까지 잡고 가죠. 그 다음에 요놈도 잡고. 지금 다 콜령 나왔거든. 잡으러 갑니다. 다 콜령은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돼요. 필요하다 싶으면 닫고 잡고, 돈이 좀 궁하다 하면은 잡아도 되고요. 얘네들은 안 잡아도 되고. 저 뒤에 오는 이 한 마리만 잡아도 돼요. 요거 요거 이놈까지 잡고 이제 집에 가가지고 갑바 사죠. 갑옷 사고 그 다음에 요거 사고, 그럼 딱 맞을 거예요. 이게 좀 운빨이 좀 커가지고 씨에스 먹는 게 그래가지고 이게 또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이제 저거 깨러 가죠. 포탑. 정글 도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. 아이템 먹기 위해서. 아이템 좀 더 빨리 나오기 위해서. 일로 못 가. 가고 싶어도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탑 깼으니까 얘 때려가지고 피 딸피 남기고 사 킬을 더 하면 되거든? 근데 사 킬을 하게 되면은 시간 엄청 늦어. 그냥, 그냥 끝내는 게 좋죠. 경험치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. 구 킬이나 팔 킬이나 똑같아가지고. 어, 그, 네, 요렇게 하시면은 망하든 이번에도 못 흥했네. 어, 흥하지 못했어. 어시가 두 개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, 뭐 그건.